안녕하세요, 노루모입니다. 오늘도 오지 산골을 탐사를 하기 위해 경북 봉화를 찾아왔는데요. 오늘도 깊은 오지를 탐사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위에 빈집 같은 게 하나 보이는데요. 함께 들어가서 탐사를 해보도록 할까요?
오늘 봉화 오지를 탐사 중에 이런 슬라브로 된 집, 빈집을 지금 발견을 했는데요. 와, 아주 비운 지는 좀 오래된 것 같아요. 한번 천천히 구경을 해볼까요? 이유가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빈집으로 남아있는데, 여기 보니까는 유리창도 다 열리고 방충망만 그냥 쳐져 있네요. 하하하. 이렇게 여기가 향도 남양이고 골짜기 아주 좀 깊은 곳인데요. 한번 옥상으로 올라가 볼까요? 참 골짜기 깊은 곳이네. 깊은 곳에 이렇게 태양광도 이렇게 되어 있고, 와, 집은 아주 벽돌로 했어. 이렇게 엉성하게 짓기는 지었네요. 이걸 왜 이렇게 턱을 높이 많이 지었을까요? 현재는 빈집으로 남아있고요. 조금 더 관찰을 해볼까요? 서랍으로 지을 때는 골조는 아주 잘 지은 것 같은데 오래돼 갖고 이렇게 많이 망가졌네요.
자, 이쪽으로 한번 더 돌아볼까요? 아, 집이 정말 아까운데요. 비워두기는. 근데 많이 망가져가고 있네요. 아, 이렇게 지금 가스도 있는 거 보니까는 사람이 전혀 왔다 간 흔적은 없는데 살면서 떠난 건지, 그건 잘 알 수가 없네요. 아, 이게 저쪽에 볼까요? 아이고야, 비은 지가 꽤 오래 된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눈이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유실수 뭐 이런 것도 있고 많이 있네. 여기 주인이 쓰던 골프채, 애들이 갖고 놀던 뭐 이런 게 널브러져 있네요. 아, 집은 아주 수리가 지금 단장 필요한 그런 상황이네요. 저 옥상에서 보니까는 보록구로 싸가지고 그 보록구 싼 부분을 법면을 저렇게 아스팔트 싱글로 붙인 것 같아요. 오늘도 오지 탐사 중에 이렇게 서랍으로 지어진 집인데 지금 상당히 많이 좀 망가진 그런 상태네요. 상태고 안에 내부도 보니까는 어지럽혀져 있고 주인이 떠난 지가 오래된 것 같은데 무슨 연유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빈집으로 남아 있습니다. 이 골짜기가 아주 상당히 깊어 보이는데요. 이 골짜기 안에는 또 이 토지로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
요 위쪽으로도 상당히 넓은 골짜기인 것 같은데요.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 또 뭐가 있는지. 이곳에 연못이 있는 것 같은데요. 이게 논인가요? 연못인가요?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아, 연못이네요. 얼음이 많이 얼어 있네요. 여기에 뭐 이쪽으로는 물이 많은 곳인 것 같아요. 골짜기가. 참 이유가 궁금한 그런 골짜기인데요. 일단은 집이 한 집만 있는 그런 골짜기네요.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할까요?
자, 오늘 노루모가 오지 탐사 중에 이렇게 그냥 비워두기는 아까운 그런 슬라브집을 영상에 한번 담아봤는데요. 어떻게 보셨습니까? 아주 깊은 사연이 있는 그런 집인 것 같은데요. 혹시
오늘도 이렇게 오지를 탐사 중에 만난 슬라브 집이었습니다. 이쪽으로도 보면은 토지가 많이 묵어 있는 것 같고요. 위에 보니까는 뭐 연못도 있고 사람 살기는 괜찮은 곳인 것 같은데 어떤 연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텅 비어 있네요. 오늘은 경북 봉화에서 인사를 드렸습니다. 내일은 또 어디서 인사를 드릴지 기대해 주시고요. 내일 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